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오늘 열세 번째로 소개할 고생물은 정말 여러분들은 눈치가 정말 빠르시군요. 힌트가 너무 쉬웠나? 음, 저기 오늘 소개할 녀석이 기어가고 있네요. 아무튼 오늘 소개할 고생물은 바로 아르트로플레우라입니다. 아르트로플레우라는 고생대 석탄기 때 북아메리카와 유럽에 살았던 고대 절지동물입니다. 여기서 절지동물은 거미, 지네, 노래기 같은 녀석들이 속하는 종류입니다. 아르트로플레우라의 길이는 최대 긴 자 약 아홉 개 정도의 길이, 무게는 쌀포대 스물다섯 개 정도의 무게입니다. 아르트로플레우라의 뜻은 관절로 된 갈비뼈란 뜻인데, 음, 왜 그런 이름이 붙어졌는지는 모르지만 이 녀석의 덩치 큰 몸은 갈비뼈가 이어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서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것 같네요. 아르트로플레우라는 노래기의 친척벌 되는 녀석으로 거대한 덩치와 유명한 화석들로 인해 고대 절지동물들 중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한 녀석입니다. 대표적인 화석은 바로 이 녀석이 지나가면서 남긴 발자국 화석으로 양쪽 발자국 사이의 길이를 본다면 당시 이 녀석이 얼마나 덩치 큰 녀석이었는지 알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 녀석은 왜 이렇게 덩치가 컸을까요? 그 이유는 당시 석탄기의 환경 때문인데, 그 당시 산소량은 현재보다 많았고 기온은 지금보다 높았습니다. 그런데 곤충이나 지네, 노래기 등의 녀석들은 공급받는 산소량에 따라 일정한 크기로 커지는데, 석탄기의 산소량은 현재보다 많았기 때문에 현재보다 더 크게 덩치를 키워냈고 아르트로플레우라 같은 덩치가 큰 녀석들이 나온 것입니다. 아르트로플레우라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음, 덩치가 컸으니 육식이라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화석 연구를 통해 아르트로플레우라의 몸속에 포자나 식물들이 발견되면서 이 녀석은 잡식 혹은 식물을 먹고 사는 초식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명했던 아르트로플레우라는 결국 멸종하고 마는데, 그 이유는 지구의 환경변화 때문이었습니다. 석탄기에서 페름기로 넘어가는 동안 이 녀석이 서식하고 있는 열대우림이 기후변화로 점점 사라지면서 아르트로플레우라 서식지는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무가 많으면 산소량도 많아지지요. 하지만 당시 열대우림들의 나무들이 점점 사라지면서 지구의 산소량도 감소하게 되었고, 따라서 석탄기 환경에 맞게 덩치가 커진 아르트로플레우라는 이러한 변화로 덩치에 맞는 많은 산소를 공급받는 데 어려워졌고, 그에 따라 생존하는 데 불리해지면서 석탄기 말기 직후 멸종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르트로플레우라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에는 재미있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